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에서 택시 운전사로서 승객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친절하고 예의 바른 태도. 승객이 탑승할 때와 내릴 때 정중하게 인사하세요. 미소를 지으며 친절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승객의 요구나 질문에 귀 기울이고 최대한 도와주세요. 2. 청결한 차량. 차량 내부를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세요. 쾌적한 냄새가 나도록 신경 쓰고 필요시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세요. 3. 정확한 운전. 과속하지 않고 신호를 잘 지키며 안전하게 운전하세요. 급가속이나 급제동을 피하고 부드럽게 운전하세요. 4시간 준수. 목적지까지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경로를 선택하세요. 예상 도착 시간을 정확히 안내하고 최대한 시간을 맞추세요. 5. 편리한 결제. 현금, 카드, 모바일 결제 등 다양한 결제 수단을 제공하세요. 요청 시 영수증을 즉시 제공하세요. 6. 추가 서비스. 차량 내에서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세요. 다양한 종류의 스마트폰 충전기를 구비해두세요. 관광객에게 유용한 지역 정보나 추천 장소를 안내하세요. 7. 언어 능력. 외국인 승객을 위해 기본적인 영어를 구사할 수 있도록 연습하세요. 다양한 언어로 인사말을 준비해두면 승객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8. 긍정적인 태도. 긍정적이고 활기찬 말을 사용하세요. 문제가 발생했을 때 침착하게 해결하고 승객에게 최선을 다해 도와주세요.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승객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면 다시 이용하고 싶어지는 택시 서비스로 기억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 can always trust in me. I'll show you a life that he can't see. You become who you've always wanted to be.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Give me a chance to show that you can be. Well, open your eyes and you'll see the way I see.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with me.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Give me a chance to show that you can be. Well, open your eyes and you'll see the way I see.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with me.